네, 안녕하세요. 명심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오니엄 속 아이 중에 메듀샤금 한번 심어볼까 하거든요. 어, 지금 화분이 엄청 큰 화분을 제가 갖다 놓고 있는데 입구가 십칠 센티미터, 길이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에오니엄 속 아이 중에서 이 메듀샤 금인데요. 어, 이 아이 이 사이즈가 엄청 이렇게 커요. 크고 얼굴, 얼굴 수가, 어, 대충 봐도 한 삼십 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거를 저희 가게에서, 어, 오만 원씩 판매했는데 이제 세 개 남아갖고 너무 아쉬워서 제가, 어, 분갈이 해서 예쁘게 보고 또 임자 있으면 드리든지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근데 원래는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이제 여름 되면은 휴면기에 들어가거든요. 그래도 이제 이 아이는 뿌리가 있는 아이라, 어, 요즘에 이제 뭐 수입된 아이들, 뿌리 없는 아이들도 많은데, 그래도 다행히 얘는 국내산이라 수입이 아니고, 어, 뿌리가 있어서 지금 분갈이 해볼게요. 음, 분갈이 할 때는 흙을 깨끗이 털어주시고, 흙은 전부 지금 어머 어머 황토로 이렇게 돼 있네요. 뿌리가 많이 활착은 안 됐습니다. 뽑아보니 그래도 뿌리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실뿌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음, 심어 놓으면은 자리 잘 잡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 놓고 꽃 털은 거는 깨끗한 분에, 자, 거름망, 거름망 이렇게 깔고, 이 화분은, 음, 수제분인데요. 음, 수제분. 굉장히 깊고 이런 에오니엄 속 아이들 심기 좋은 그런 사이즈. 이십 한 아까 오 센티미터 나왔죠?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인가? 십, 이십, 어, 이십오 센티미터. 어, 그런 거 딱 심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 가격은 사만 원씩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명심이 표표 이 배합토 넣어주시고, 이런 거 심는 거는 정말 간단하잖아요. 저희는 이제 여-, 사람들이 이 일반적으로 여름, 한여름하고 한겨울에 분갈이 하면 안 되지 않나요? 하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이제 뭐 개개인적으로 틀리겠지만 저희 매장을 하고 그러신 분들은 거의 계절 관계없이 분갈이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관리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어, 다르니까요. 그리고 여름에 봄, 여름하고 한겨울 아니면 솔직히 이제 봄가을에는 저희 매장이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분갈이 할 시간이 솔직히 없어요. 그래서 한여름하고 한겨울에 주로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해줄 거 해주고 관리, 관리를 하거든요. 이제 분갈이 해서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여지껏 다육생활을 이십 년 가까이 하면서 어, 정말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거는 어, 얘네들이 햇볕을 여름에 너무 쨍한 햇볕을 보면은 물러진다는 거예요, 서서히. 그래서 얘네들이 시원해야 돼요. 특히나 또 뭐 하이, 어, 에오니엄 속이나 두드리과 애들이 여름에 자잖아요. 거기에 또 송인제 금 이런 아이도 여름에 휴면기에 들어가거든요. 걔네들이 꼬질꼬질해도 또 가을 되면 생크생크 피어나니까 죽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아예 그렇다고 해서 물을 안 주면 안 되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흠뻑 물을 주셔야 되고, 아, 좀 삐뚤어졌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은 완전히 혼수 상태는 아니고 그냥 잠 살짝 자다 깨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아주 잔 애들은 다시 깨어나려면 또 시간이 그만큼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사-, 물을 아예 안 주시면 안 되고, 그 물을 아예 안 주는 건 잘못된 그런 상식입니다. 음, 물을 조금씩, 어, 한 번 정도는 흠뻑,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주셔가지고, 자, 마사, 마사 올려서 마무리 줘보겠습니다. 흠뻑 주셔가지고 얘네들이, 어, 아예 꼬드라질 정도로 물을 못 먹고 애들이 그러고 있으면은 가을 돼서도 깨어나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여름에 물을 계속 한 달에 한 번 정도 준 아이들은 이렇게 완전히 시들시들 잠자지 않고 그래도 좀 정신을 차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하고 비교하는 것도 하고 웃기긴 한데 얘네도 똑같아요. 사람이랑 똑같다고, 반려, 그래서 반려식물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똑같이 시원하게 해주셔야 되고, 얘네들도 에어컨 바람 되게 좋아하니까 아주 시원하게 해주시면 뚝딱 다 심었습니다. 메듀샤금 어떤가요? 잘 어울리는가요? 제가 이거하고 지금 두 가지 심었거든요.
자, 잠깐 사이에 요 아이 이렇게 베이지 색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은 거는 이대로 또 산뜻하고, 얘가 또 메두샤 금이 이렇게 빨가니까 이렇게 그린 색깔 화분에다 심어봤어요. 참고로 이 화분은, 그린 색깔 화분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되는 게 오만 원이고, 얘도 사이즈를 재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카메라 들고 있어서 어, 좀 그런데 저 아까 그 이 베이지색 화분보다는 입구가 약간 크고, 키 사이즈는 지금 제가 하나는 어, 물레에다 올려놓고 하나는 땅에다 놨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키는. 그리고 지금 다 심었는데요. 얘가 이제 예쁘게 한번 커나가는 거를 어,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지금 잘 예쁘게 키웠다가 우리 삼천 명 구독자 됐을 때 이벤트 하려고 하거든요. 이벤트 선물로 예쁘게 키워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메두샤금 분갈이 끝. 안녕히 계세요.